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드디어 새로운 신규 컨텐츠가 생겼는데 바로 타임어택 경쟁전이라는 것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매주 목요일 0시에 세 가지 트랙이 선정이 되고 트랙 완주 시 달성한 기록에 따라서 트랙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무제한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각 트랙마다 1일 참여 가능 횟수가 존재하고 참여 가능 횟수는 매일 오전 0시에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1주차에서 4주차의 점수를 합산하여 산정이 되는데 점수에 따라서 레전드, 마스터, 프로, 아마추어, 시니어, 주니어로 나뉘게 된다고 합니다. 달성 등급에 따라서 보상도 주어지는데 자세한 내용은 카트라이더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 접속을 하면은 이런 거 줍니다. 보시면은 경쟁전 티켓 3개를 주는데, 자, 여기 싱글 플레이 가서 타임어택 눌러보시면은 여기 타임어택 경쟁전이라는 것이 있죠. 자, 입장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입장을 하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 일단은 트랙이 빌리지 남산, 그리고 빌리지 고가의 질주, 그리고 운명의 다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요런 거 상세 정보도 볼 수 있고, 보상 정보. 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보상 정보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회가 단 한 번인가 이거? 자, 그리고 개인전으로 진행되죠 지금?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은데? 아닌가? 이게 기회가 한 번 같은데? 이거 함부로 ESC 누르기도 무섭다. 잘 달린 것도 아니고 못 달린 것도 아니고 그냥 무난하게 달린 것 같죠?
자, 대충 완주를 해봤는데, 오, 와우! 뭐야 이거 SSS 뭐야? 일단은 32초 10, 트랙 점수랑 뭐 기록이랑 충돌 횟수, 부스터 사용 횟수 뭐 이런 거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빌리지 고가 질주? 오, 이게 개인전이라서 타이어 마라톤이 좋겠네. 잠깐만, 이거 ESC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 제가 직선 구간에서 한번 눌러볼게요. 와, 다시 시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예, 활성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기회가 한 번밖에 없어요. 나 부스터 왜 이렇게 많지? 아, 기회가 단 한 번밖에 없으니까, 예, 조금 좋은 점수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좀 안전하게 파세요. 오케이. 자, 무난하게 한번 또 달려봤습니다. 자, 37초고, 뭐, 무난하게 잘 나왔죠? 마지막에 이제 빌리지 운명의 다리. 아, 또 충돌하면은 점수가 또 깎이고 그러나 보네. 아, 점수 깎였네.
아, 근데 이러면은 여러분들 결국에는 또 파츠가 좋은 사람 조금 유리해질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예. 저처럼 이렇게 기본 파츠밖에 없는 사람들은 기록이 다소 조금 불리한 감이 없잖아 있죠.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개인전이다 보니까 파이어 마라톤이 좋을 거예요. 부스터 길이가 길어가지고. 물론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 좀 빠듯하죠? 와, 기회가 또 한 번밖에 없다 보니까 라인을 과감하게 팔 수가 없네. 자, 요렇게 뭐 간단하게 한 판씩 달려봤습니다. 기록 너무 느린데? 자, 2분 74. 요거는 여러분들 SS 3개가 안 뜨고 SS 2번 뜨죠? 아마 충돌 횟수가 1회 생겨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뭐지 이거? 세 번 다 했는데 왜 티켓이 소모가 안 된 거지? 아, 결국에는 이건 뭐 10번씩 달려야 된다는 것 같은데? 아, 크로노스 엑시타니까 참여 불가능 떠있네. 아, 트랙마다 탈 수 있는 카트바디가 또 정해져 있네요? 자, 뭐 여러분들도 한 번씩 카트라이더 오랜만에 <laughs> 켜가지고 한 번씩 해보세요. 일단은 기회가 다 한 번밖에 없다 보니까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고 조금 긴장하면서 달릴 수 있습니다. 일반 타임어택이랑은 약간 좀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씩 또 즐겨보시기 바라고, 자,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